4학년 국어, 4학년 국어 하겠습니다. 화면 공유할게요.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죠? 좀만 기다려요. 선생님 화면을 공유해서 우리 친구들 답을 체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해보죠. 선생님이 직접 해주는 것도 해봐야 되고 직접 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웬만하면 이제 영상으로 4학년이 됐으니까 언니 오빠들은 원래 그렇게 했었어요. 형 누나들은 그렇게 했었으니까 이렇게 이제 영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각이나 느낌이 서로 다른 까닭 이런 게 나오죠. 자, 사람마다 상황에 따라 다르게 생각하고 또 생각도 다르고 지식이 서로 달라서 사람마다 같은 시를 읽고도 좀 달라요. 깨닫는 것도 다르고 느낌도 다르고 그래요. 자, 시를 읽고 난 다음에 뭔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감상을 써요. 그런 거를 느낌이나 생각을 표현하는데 오행시라는 거는 뭐냐면은 제목에 대한 거, 아니면 주제에 대한 핵심 용어 같은 걸 뽑아가지고 등급은 나무는 뭐 이런 식으로 뭔가 느낌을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물이 되어서 말을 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3번. 이야기를 읽고 의견을 말할 때 주의할 점이 뭐냐? 채연이가 잘못 말했어요. 까닭을 말할 필요가 없는 게 아니라 까닭도 말을 해야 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말할 때는 이유, 까닭이 이유죠. 그것을 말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 선생님이 왜 이렇게 체크가 막 되어 있냐? 아까 전에 영상을 한번 찍었다가 잘못돼서 오류가 나서 다시 찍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뜻풀이가 바른 거는 뭐냐? 2번인데 1번은 틀렸어요. 왜냐? 요거는 생각에 대한 게 아니라 원인이나 조건은 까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2번으로 갈게요. 자, 여기서 세 개씩, 세 개를 단어를 잘 골라야 되는데 세게 뭔가를 묶는 건 매듭이겠죠. 매듭. 뭔가 묶었을 때 묶은 부분을 매듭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집의 가훈, 가훈 집에 어떤 우리 집은 이렇게 살자, 어떻게 살 건지 이런 거에 대한 게 가훈인데 할아버지께서 정하셨다. 그 다음에 형은 내가 과자를 몰래 먹었다고 의심했다. 뭔가 의심하는 거, 마음에 의심하는 거 알죠? 그 다음에 갈게, 일어날 걸, 뭐 이런 거 옆에서 봐도 보면은 설명이 나와요. 왼쪽 옆에 있는 설명을 잘 보시고 이렇게 세게 발음처럼 그대로 소리 나는 대로 쓰는 말이 있고 그냥 살살 깨가 아니라 기역으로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물어보는 말, 뭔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말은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쓰는 게 맞고요. 안 물어보고 하는 말은 대체로 거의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세게 쌍기역 이런 거가 아니네요. 자, 여기서 겨울을 녹이는 거는 봄비가 겨울을 녹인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봄을 기다리는 아이들은 뭘 하냐면은 땅속에 손가락을 집어넣는다고 했어요. 자, 땅속에 손가락을 집어넣는다는 거는 땅이 그만큼 이제 부드러워졌다는 거죠. 딱딱하지 않고 날씨가 부드러워지면서 이렇게 따뜻해지면서. 자, 이 시의 특징을 생각하면 꽃씨를 사람처럼 표현했어요. 보면 여기서 보면은 1년에서 봄비가 내려와 앉으면 셋째 줄에 사람이 앉는 거죠. 사람처럼 표현했어요. 그 다음에 꽃씨가 땅속에서 살짝 돌아눕는다. 돌아눕는 행동은 원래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사람이 하는 것을 이렇게 꽃씨 아니면 봄비처럼 그런 애들이 사람처럼 표현을 했어요. 자, 봄비가 내려와 앉는다고 표현한 부분이 재밌다. 생각이나 느낌을 표현했죠. 바르게 표현했어요. 그 다음에 2번은 틀린 게 손가락을 집어넣었을 때 꽃씨가 다시 고개를 넣는다 이런 표현은 없었습니다. 그 다음 5번에 보면은 겨울을 녹이면서 봄비가 내린다. 꽃씨가 땅속에서 싹을 틔우려고 하고 아이들이 땅속에 손가락을 집어넣고 꽃씨에서 파란 새싹이 나온다. 이런 핵심 단어들을 위해서 골라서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등급은 나무. 이 친구가 막 기역 부분에서 보면은 따그닥따그닥 달린다, 올라탄 거 말타기 놀이한 거죠. 말놀이한 거죠. 그래서 여러 곳을 갔습니다. 문방구도 가고 상상 속에서 문방구, 네거리, 우리 집, 구름 위까지 막 갔어요. 근데 이제 운동장에 있던 나무가 등을 구부리면서 운동장에 간 거는 상상이 아니라 직접 간 거예요. 자, 기억으로 봐서 성민이는 나무를 말이라고 생각했죠. 그 다음에 상상 속에서 가지 않은 곳은 운동장. 운동장은 직접 갔어요. 그 다음에 성민이가 느낀 점. 자, 여기서 예라고 돼 있는 건 뭐냐. 이거는 꼭 정답이 이렇게 똑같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비슷하기만 하면 돼요. 느낀 점. 성민이가 어떻게 느꼈을까? 재밌었다, 뭐 신난다. 성민이가 느꼈던 거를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9번으로 가서 9번 가는 거 맞나요? 밑에 문제 없죠? 자, 9번으로 가서 자, 요거 내용을 이제 넣어가지고 낱말을 넣어서 내용을 쫙 정리를 하면은 운동장의 등급은 나무가 올라타라고 등을 내밀어줬다. 말처럼. 그래서 상상 속에서 2년에 문방구도 가고 네거리 우리 집 지나고 나중에는 3년에 구름이도 달렸다. 그 다음에 6년에 달나라까지 가지 못해서 아쉬웠다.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강낭콩을 키우는데 영주 옆에 갖다 놓고 영주 화분 거 갖다 놓고 막 영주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요런 풀 때 요런 거 다 보면 정리돼 있는 거 이렇게 다 보면 힌트가 다 나와 있어요. 자, 10번에 교실에서 무엇을 키우고 있나? 강낭콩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신의 화분을 왜 두었습니까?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그랬다.
그 다음에 4번과 같이 말한 까닭은 강낭콩 줄기처럼 자신도 영주와 가깝게 지내고 싶어서 그랬다. 그 다음에 강낭콩 줄기가 서로 엉켰고 서로 계속 엉켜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거죠. 같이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그런 거죠. 자, 가후는 뭐냐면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 집은 이렇게 살아가도록 합시다. 뭐 이런 거였는데 엄청 큰 부자가 살았죠. 근데 이기적인 마음은 아니었어요. 마음도 넓다고 했어요. 어마어마하게 넓다고 했습니다. 아우, 선생님도 이렇게 본받고 싶네요. 사랑채가 손님으로 북적이는 까닭은 손님을 정성껏 맞이해서 손님들에게 음식을 탁 차려가지고 주고 그러니까 많이 왔어요. 그리고 흰죽노는 뭐냐면 흉년, 이렇게 풍년이 있고 흉년이 있는데 뭐 그때는 이제 농사를 거의 지었잖아. 근데 농사꾼들이 농사를 지었는데 거둔 음식이 별로 없고 잘 이렇게 자라지 못해서 거의 굶어 죽게 되고 막 이런 상황이 흉년이에요. 가난한 상황이에요. 흉년 때에는 죽을 그냥 흰죽만 받아 먹고 그냥 팔아버린 거예요. 너무 싸게, 너무 싸게 팔았어요. 자, 그다음 훨씬 싼 값, 헐값이라고 합니다. 이런 거를. 자, 그 다음에 여기 19번과 관련 있는 거, 할아버지를 칭찬하는 말에 준우가 우쭐해졌다. 뭔가 자랑스러웠다. 19번과 관련 있는 거. 자, 옆에 보면은 자, 이게 누구 제사인가 봤더니 전쟁터에서 함께 싸운 하인들의 제사. 20번. 주인을 위해 목숨을 바쳤던 하인들의 제사를 지내는 것은 훌륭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21번 관련이 있습니다. 선생님 다 표시해놨죠? 자, 할아버지가 하는 행동이 아닌 것은 생선가게에서 생선은 헐값에 샀다는 아니고요. 하인들이 그렇게 사와가지고 하인들을 혼냈죠. 제 돈을 주고 그 사람들 얼마나 어렵게 사는데 돈을 다 주지 그랬냐. 이렇게 할인을 받았냐. 헐값은 뭔가 할인을 팍 한 거. 그 다음에 이제 할아버지를 칭찬하는 농부의 말을 듣고 우쭐해졌죠. 자랑스러워졌습니다. 기분이 좋았습니다. 뭐 예를 들었기 때문에 비슷하게 쓰면 돼요. 그 다음에 기억은 누구 제사냐면 하인들의 제사. 전쟁터에서 함께 싸운 하인들의 제사. 이렇게 간추려서 써도 됩니다. 예를 든 거기 때문에 좀 더 간추려서 써도 괜찮아요. 자, 틀렸다고만 표시하지 마시고 빨간 펜을, 학원에 있는 빨간 펜을 빌리세요. 갖고 가면 안 돼요. 대신 빌려서 다음에 또 쓰시고 다시 갖다 놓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간추려서 이렇게 쓰면 돼요. 답을 꼭꼭 고치기 바랍니다. 준이 한 생각은 훌륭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서술형 같은 경우는 조금 내가 맞았나 틀렸나 좀 헷갈릴 때는 선생님한테 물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니은에 담긴 뜻은 보니까 5번. 다른 사람의 불행을 그냥 넘기지 말고 도와줘라. 사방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는 것은 도와줘라 이 말이에요. 도와줘라. 그 다음에 자, 잘 맞게 말한 친구 은비죠. 은비. 할아버지 행동을 본받아야겠어. 재성이는 생각이나 느낌이 아니면 아니죠. 큰 부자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이건 생각이나 느낌이 아니에요. 본받아야겠다. 이런 게 생각이나 느낌입니다. 자, 정리해 봅시다. 논이 헐값에 사면 팔면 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어려운 사람들이 굶어 죽을까 봐 차라리 양식을 주고 그 논을 너네 갖고 있어라. 그 사람들을 배려했습니다. 그 다음에 쌀도 주고 옷도 줬어요. 그 다음에 제사도 지내줬어요. 하인의 제사도 지내줬어요. 그래서 준이 그 가훈을 쫙 마음속으로 새겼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어요. 수고 많았어요, 여러분. 아주 잘했습니다. 오늘 꼼꼼하게 보시고 이렇게 채점을 앞으로는 하면 되겠습니다. 안녕!